이 에스컬레이터는 손님이 있을 동안 차량 운전대기 천천히 타십시오.
어, 야, 냄새 좋다잉?
이게 좋아?
어.
아, 나 이제 익숙해져가지고 몰라.
엉따 틀어 이놈아. 야, 야, 노래 꺼, 노래 꺼.
왜?
나 저작권.
아, 틀어야 되나?
저작권.
틀어야 되나? 아, 더워. 꺼, 에어컨 꺼도 되, 히터 꺼도 되지?
어.
간다?
야, 이 누나가 너를 위해서 발렌시아가. 야, 아무쪼록 조용해봐.
<laughs>
지금 영상 찍고 있잖아. 좀 사이 좋은 남매 사이로 가자.
데려왔잖아. 한 시요.
야, 아무튼 내가 지금 너를 위해서 발렌시아가 추리닝도 가져왔어.
이제 잘 시간이요.
나중에 밥 사라.
내일 뭐 할 거냐, 근데?
몰라.
뭐, 근데.
근데 저거 쓰레기야?
뭐?
이거?
아니야, 인형이야.
인형이야?
인형 뽑기 한 거 다 청산했어, 한번.
이렇게 쓰레기 같냐?
뭔 소리해.
와, 분홍 소세지.
왜? 오랜만에 먹어서?
응. 근데 맛없다. 분홍 소세지네.
너 파우고 처음 먹었어? 다 먹었어?
역시 야외에서 먹는 라면이 꿀맛이야. 어?
바깥밥 많이 조금씩 먹어야 돼.
어. 빨리빨리 뛰어라. 아이스크림 녹는다. 아이스크림 녹는데. 우리 집 강아지는 북슬거리 학교 갔다 들어오면 우리 집.
아빠한테.
다들 안녕. 저는 지금 동생이랑 같이 목포, 어머, 왜 이래? 동생이 갑자기 목포를 가재요. 그래서 깜자 데리고 목포 가려고 지금 출발했어요. 출발하기 전에 동생이 커피가 먹고 싶다 해가지고 커피 한 잔 픽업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차에서, 차에서 찍고 싶은데 깜자가 너무 요리조리 움직이고 다녀가지고 찍을 수 있을란가 모르겠어. 안녕하세요, 언니 오빠들. 저는 깜자예요. 우리 깜자 왜 이렇게 못생겼냐? 엄마가 미용해놔서 그래요. 원래 진짜 귀여운 애거든요? 이건 제가 사준 무스탕이에요. 음, 형아가 없어? 안아줄게. 두두두두두둔 따나나 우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스쳐 지나가 볼까? 나나나나나나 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빠빠빠빰. 형아 언제 오지? 온다 형! 형 온다 형 온다 형 온다 형 온다. 야 조심해.
야.
야 이게 토피나 나왔더라고?
음. 피자집 머시기 하는데?
노래 좀 틀어봐라 이놈아. 이러고 있어? 나 갔다 올게. 야 너 에그타르트 몇 개 먹을 거야?
두 개.
두 개? 저 커, 커피 창고로 왔거든요 지금? 여기 에그타르트가 진짜 맛있어요. 근데 직원분이 제 앞에서 에그타르트가 끝날 수도 있대요. 지금 제 뒤에도 빠꾸 났거든요? 저도 가야 될까 봐요. 지금 여기 앞에 바다가 있어요. 와우! 보여드릴게요. 쭈루. 아, 진짜 춥다. 너무 춥다, 너무 추워. 에, 에, 에,
뭐야? 뭐야? 야, 뭐야?
에!
뭐야, 뭐야?
어? 나 목포 사람 진짜 많다.
목포 절대 여기밖에 없어.
아, 그래? 진짜 많다, 사람. 너.
너 진짜 예쁘다.
깜짝, 깜짝 무섭대, 무섭대. 애기 무섭대. 애기가 무섭대. 가자, 가자, 가자. 어, 형아 버려. 가자, 가자. 와, 이거 뭐야?
맛있지? 맛있지?
뭐야, 이거 개 맛있다.
깜짝 놀랬지?
응. 어떻게, 어떻게 한대 있는데?
뚝배기가 있을걸?
어딨어? 잠깐만. 에? 아, 이거, 이다, 이다. 가자, 가자, 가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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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털에 묻혀가지고 안 보이는데?
어, 눈 많이 와.
자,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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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옳지, 앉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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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깜짝은 지금 계속 놀고 싶어해. 쟤는 체력이 아직 남았어. 지금 입이 얼었어. 제 눈싸대기를 맞아가지고. 여기는 전남대예요, 전남대.
지금 같이
용봉동.
혼자가 있는 거야. 엄마가
가자!
어, 옛날에 그 깜짝
가자! 와, 나무가.
진짜 멋있다.
응.
아, 멋있다. 빨리 와서.
가자. 오랜만이다, 전대문.
앉아.
가만히 있네.
이거 내일도 바꿔줘.
어?
내일도 바꿔줘.
아유, 이 감자 힘들었지?
요즘 학원 특이한 거 되게 많더라. 애들 학원에서 하는.
음.
자, 자.
응? 자?
가만히 있어. 감자 찍어.
나 내 핀? 아이.
하긴
음. 아야.
근데 꼴랑댄다.
아야. 어? 응.
꼴랑대 저렇게 생기고 원장이. 라인 남자 뽑아. 야, 붙여봐. 한 번만 그냥 이렇게 줘봐.
응.
이거, 이거, 이거. 핸드폰 줄.
응.
걸리지 않았냐고.
걸렸네.
그러니까. 음, 엄청 붙,
어. 밖에 눈도 오고 예술이다, 예술.
어.
봐봐. 여러분, 밖에 눈이 진짜 많이 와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나, 어, 잠깐 나갔다 올게. 깜짝아 나가지 말래요.
아니, 아니, 다른 사람 주인이 오면 안 하게 되지. 내가 일부러 그걸 매, 매상을 손님 안 하게 내가.
도미노보다는 아무래도 피자스쿨이지. 피자스쿨이 맛있어.
삼백 미터 앞 북부서 사거리에서.
<laughs> 깡패야, 깡패. 아주 비둘기 깡패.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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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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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리 깜자 재밌게 놀았나 봐. 언나, 언나. 웃자. 깜자야. 생일 축하해. 좀 더 재밌는 거로 가자. 저희는 지금 깜자 생일을 맞이해서 담양을 가고 있어요.
설탕 드릴까요?
네. 눈이 많이 녹아가지고 완전 흙탕물이 됐어요. 흙탕물. 쟨 춥지도 않나 봐. 음. 음. 깜짝 깜짝이야. 와, 나 진짜 너 어떻게 씻게요?
조졌네.
큰일 났네. 삐. 언니 갈게. 깜짝 언니 갈게. 잘 있어.
호두 과자 먹을 거예요. 잠깐만. 잠깐만. 헐. 호두 과자 줄 진짜 길어. 대박이야. 호두 과자 줄. 하지만 먹어야겠어. 나 안 되겠어. 배고파.
그러니까 일단 한 번 후에 드세요.
큰일 났다. 나 버스, 버스 모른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잠깐만요. 나 버스 어딨어? 나 버스 어딨어? 대박. 어떡하냐? 어딨냐?